오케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가수 채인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 끝나고 오느라 좀 늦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도 유튜브로 계속 확인하면서 여기를 오고 있었고, 그리고 거의 24시간 전 유튜브로 요즘 뭐 다른 거 보는 게 없이 계속 이 현장 실시간만 계속 보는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하지 않으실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조금 좀 불안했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평소에 걸기 하던 거보다 모이던 거보다 인원이 많이 부족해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빨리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일정이 너무 많아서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와보니까 이게 저도 라이브를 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카메라로 담으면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 사실 이렇게 골목만 지나가도 사람이 되게 많아 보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제가 아까 헌재 앞 정문 앞을 지나가는데 그 도로를 인파를 뚫고 가는데 한 3초밖에 안 걸렸습니다. 그간 제가 다녀왔던 집회 중에 가장 좀 열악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굉장히 저는 그래서 불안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말을 왜 드리냐면 우리가 이렇게 나와 싸우고 있는데도 이런 막 뭔가 다운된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저희가 진짜 이제 제대로 싸울 때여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에 꼭 독려해 주시고, 아니 독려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나오라고, 반드시 대한민국을 위해 싸워야 된다고 꼭 말씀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헌재 앞을 지키지 못하면 여러분 저기 아까 저는 아까 차를 세워두고 그냥 소리가 나면 우리 쪽이겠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고 갔는데 민노총 좌파 집회라는 겁니다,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지금까지 아니 민노총 좌파 집회가 없었던 적은 없었지만 그래도 근래에는 나오면 소리만 들리는 곳에, 소리 들리는 곳에 가면 다 우파 집회였는데 아, 지금 사람이 많이 없구나. 여러분, 우리가 한 명 한 명이 완전 혼신을 다해 싸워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빈 공간을 다 채울 수 있도록 주변에 독려해 주시고 계속 공유해 주십시오. 무조건 나와달라고 해주십시오. 여러분, 감사원장 탄핵 선고, 중앙지검장 탄핵 선고, 이거 대통령님 선고 아니라고 그냥 지나쳐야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 중앙지검장 탄핵 선고는 이재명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감사원장 탄핵 선고는 누구랑 직결되어 있습니까? 선관위 아닙니까, 여러분? 선관위 털다가 탄핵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주변에 알려주셔야 됩니다. 이 탄핵 선고 하나하나들을 다 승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방통위원장 우리가 살려내지 않았습니까? 감사원장, 중앙지검장 반드시 우리가 또 살려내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파이팅 해주십시오. 여러분들께 두 가지를 꼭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것은 첫 번째 이겁니다. 혼신입니다. 여러분, 이 전쟁이 대통령님이 직무복귀 하셔도 끝나지 않을 테지만 어쨌든 이 전투의 큰 단락이 마무리되는데 이제 길어봤자 길어봤자 2주 내지 3주입니다. 아주 길어봤자 우리가 몸이 부서져라 싸울 수 있는 시간도 딱 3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혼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뭐 지치고 춥고 힘들고 뭐 땅바닥에 잔다고 막 힘들다 이런 소리 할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반드시 싸워내 주십시오. 여러분, 주변 분들께 독려해 주시고 반드시 이 헌재 앞으로, 그리고 토요일에는 광화문으로 나와달라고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 지금 대통령님 선고를 미루고 있는 게 결국에는 이들이 지금 선고하면 기각 혹은 각하밖에 수가 없을 것 같다. 그리고 인용을 할래도 국민적 저항이 너무 심할 것 같다. 그래서 선고일을 계속 끌면서 미루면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가 어떠한 경거망동으로 인해서 변수가 생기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5분만 걸어가면 민노총 좌파 집회가 있고, 저도 아까 카메라 켜고 다니는데 그냥 불특정 다수의 누군가 욕하고 아무런 이유 없이 욕하고 비방하고 윤석열 뭐뭐 하면서 입에도 담지 못할 얘기들을 하는데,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굉장히 화가 나고 분노하고 막 이러시겠지만 여러분 절대적으로 인내해 주시고 어떠한 상황에도 그 어떠한 형태의 폭력을 절대로 금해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정말 여기 있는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일인데 민노총 좌파 세력과 뭔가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을 때는 반드시 공권력을 이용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개인이 거기다 대고 야 뭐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절대로 화내지 마시고 절대로 대응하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경찰분들께 꼭 아 저분 처리해달라 공권력을 이용해 주시고 처리해달라고 해도 처리해달라고 해도 처리를 해주지 않으면은 더 강력하게 요구하십시오. 그리고 아까 우동민 기자님께서 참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렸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도 해결되지 않으면은 요즘 무서운 세상입니다. 바로 카메라 켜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이 거기다 대고 뭔가 같이 싸우고 할 때가 아닙니다. 무조건 카메라 켜시고 채증 영상 반드시 담아주시고 경찰도 협조해주지 않으면은 그것도 다 찍으세요, 여러분. 다 모아주십시오, 그런 것들. 그렇게만 대응해주시고 어떠한 형태의 폭력도 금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저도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런 말 하면 찬물 싹 끼얹은 것처럼 분위기 쌓여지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그 정도 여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이깁니다 막 이렇게 얘기할 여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닙니다. 이럴 때일수록 반드시 냉정하고 조금 더 가서 냉소적이고 염세적으로 이 상황을 바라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이 사건을 꼭 바라봐 주시고 광화문 토요일 날 광화문에서 또 집회 있다고 합니다. 아직 이 전쟁이 안 끝났으니까 광화문으로 꼭 나와주셔서 우리의 총궐기를 또 우리의 결기를 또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번 주가 끝나면 막 무슨 저도 사실 축제를 준비할 줄 알았습니다. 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위해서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주에는 대통령님 완벽히 직무복귀 하시고 페스티벌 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어떻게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릴까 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잘못 생각했습니다. 전쟁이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끝까지 싸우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더 크게 끝까지 싸우실 수 있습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머릿수 적다고 소리가 작으면 안 됩니다. 맞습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다음 안세로님 나와서 연사하시고 노래해 주신다고 하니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싸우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채인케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뒤에 계신 분들 앞쪽으로 이렇게 밀착해 주세요. 네, 밀착. 왜냐하면 밤이 되면 동네 주민들도 있고 그래서 약간 볼륨을 줄여주려고 합니다. 예. 네, 같이 공존하는 사회니까 좀만 앞쪽으로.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은 스피커가 들을 수 있게 하고 스피커 볼륨 약간 줄여주시고, 예, 앞쪽으로. 뒤에 너무 안 들려요. 예, 앞쪽으로 아예 빈자리가 많아요. 그래서 앞쪽으로 와주셔야 됩니다. 앞쪽으로. 그리고 앞쪽으로 있는 게 좋은 이유가 뭘 나눠줘도 앞에서부터 나눠줘. 뒤에 있는 분들은 못 받아 늘.
뒤에서 못 먹어. 맨날 맨날 못 먹어.
아까 김밥도 못 받아. 뭐 나눠준 이불도 못 받아. 다 못 받아. 그냥 앞쪽에 있는 분들은 막 계속 받아가는데 앞쪽에 있는 분들은 몸무게가 늘어났다고 그랬대요. 뒤에 있는 분들 말랐어. 앞으로 나오세요. 그리고 안 들려 안 들려 그럴 필요 없잖아요. 앞쪽에 다 모여 있어야지. 또 나눠주려 하더라도 앞쪽부터 나눠주는데 뭘 물품을 받으려고 해도 앞쪽에 있어야지 혜택을 받아요. 뒤에 있으면 하나도 혜택을 못 받아. 자, 그 다음 우리 약간 볼륨 줄여주시고 우리 안세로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설도 하고 노래도 하고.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애국 배우 안세로 배우 소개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안세로라고 합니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어제보다는 살짝 좀 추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자리 끝까지 함께 하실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채인케이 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절대로 폭력 사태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거를 빌미로 진짜 그들이 헌재를 압박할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가 안일해서는 안 돼요. 정말 안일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탄핵 정국 보면서 모든 게 불법이었잖아요. 모든 게 상식에 걸맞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았잖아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 눈 시퍼렇게 뜨고 계속해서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더 많이 나와주셔야 되세요. 맞지 않습니까? 네, 진짜 우리가 더 많이 나와주셔야 되고, 그리고 저기 이따가도 여러분들 또 이제 밤샘 하시면서도 헌재 쪽 이제 왔다리 갔다리 이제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저기 1인 시위 하시는 분들도 또 힘이 되어드려야 되니까요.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잠시만요. 제가 뭐 USB를 지금 아직 그 준비를 해드려야 되는데 잠시만 좀 봐야 되겠습니다. 좀 이따.